코인 왕자입니다. 오늘의 이슈 또다시 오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제 한 발이 남을 수 정도로 가깝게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여기서 이제 좀 타이밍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주말 사이에 흔들거렸죠, 시장이. 자, 근데 그게 진짜 흔들거린 게 맞을까라고 본다면, 어, 자, 비트코인도 보면 이제 장중에 사천팔십만 원까지 내려갔다가, 아, 사천이십만 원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밑꼬리 달고 올라오고 있죠. 자, 그럼 이제 거래대금 순으로 우리가 볼 텐데, 자, 비트코인 캐시도 마찬가지. 밑꼬리 달고 반등, 플로우도 밑꼬리 달고 반등. 근데 다 죽는다 그랬어요. 그죠? 자, 이캐시도 마찬가지로 반등 주고 있고, 에스브이도 마찬가지. 이제 이틀 전에 눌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자, 요 이하 코인들도 좀 봐야 돼요. 어, 이더리움 클래식도 그동안 잘 가다가 밑꼬리 달고 지금 반등. 어제는 좀 쫙 밀렸고, 그럼 어제 밀렸으면 끝났냐? 아니죠. 스토리지도 솔라나도 잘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아주 밑꼬리가 상당히 마음에 들게 올라오고 있어요. 샌드박스도 밀렸다가 꼬리가 반등이 돼서 올라와 주고 있죠. 자, 골드도 마찬가지. 주말 동안에 좋았다가 오늘 어제부터 해서 밑꼬리 달고 또 조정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데, 지금 모든 코인들을 보게 되면 붕괴된 애들이 없어요. 붕괴, 붕괴는 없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번에 올랐다가 막 와장창 깨지고 내려간 애들 있죠. 걔네들이 없어요. 어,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를 아예 불안하게 볼 필요가 없다. 어, 그래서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게 종가상 기준으로 놓고 보면 되겠다. 자, 그래서 현재는 지금 요렇게 뭔가 앞이 다 나와줘서 어, 시세를 다시 줄 수 있는 위치에 왔고, 이제 모든 게 끝난 게 아니고 끝날 시간이 왔습니다. 조금만 요 한 발 남았는데 여기만 이제 도달이 된다면 모든 게 다 끝나버립니다. 자, 근데 이제 오늘 위치에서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알트코인들을 다시 잘 보셔야 됩니다. 오늘 몇 시냐? 현재 이제 어, 아홉 시 오 분 전인데 오늘 다시 한번 알트 시세들이 한번 어, 다 올라줄 거예요. 자, 알트코인들이. 자, 그러면 어, 이제 조정, 하루 조정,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럴까? 하루 크게 상승하고 하루 조정을 받은 상태예요. 알트 상태들이. 그죠? 아, 아이고, 하루 조정이지. 자, 근데 또 다시 하루 상승 정도로 보셔야 됩니다. 근데 요 지금 상승폭이 가면 갈수록 자꾸 세질 겁니다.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잘 올라갔었던 그 이하 코인들도 마찬가지. 그 밑에 뭐 오브스나 뭐 아더 지금 거래가 거의 안 되고 있는 요런 코인들조차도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거다. 왜냐면 무너진 게 없기 때문에. 현재 보게 되면은 사다 상단에는 머물러 있지 밑으로 내려 꽂고 있는 애들은 없거든요. 뭐 하루 정도 뭐 밀린 거 그냥 그 정도는 있겠지만, 그죠? 대체적으로 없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 대금이 높은 애들이나 낮은 애들이나 지금은 큰 이탈이 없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을 놓고 봤을 때 어, 현재 그냥 계속 횡보 중이죠. 자, 이 횡보가 굉장히 앞으로 무서워질 거예요. 이 횡보 자체가 자, 무슨 뜻이냐면 좋은 방향으로, 좋은 방향으로 어, 흐름이 많이 달라질 건데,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오늘 내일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현재 위치가 아무것도 지금 감이 잡히지 않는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서부터 딱 상승 마감 이후에 계속 조정이 나오고 횡보가 나오면서 중간에 한 번, 그 다음에 이틀 전에 한 번, 두 번 정도 흔들어 줬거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제부터 이제 조금 흔들어 댔고, 어, 총 세 번 정도 흔들었는데 사실 흔들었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흔든 범위가 너무 약해요. 비트코인이 뭐 장중에 알트코인들이 뭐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씩 무너졌다고 하면 모를까, 이런 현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단기 상승 후 단기 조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 조정폭조차도 범위가 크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좀 나타날 비트코인의 증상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좀 확실해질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날 건데, 어, 글쎄요, 계속 추가적인 횡보가 계속 나와준다고 한다고 하면, 아, 이번 주까지 봐야 될 것 같고, 이번 주 뭐 금요일에서 다시 주말까지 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하락이 되고 이런 모양이 좀 잡혀준다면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아니구나, 하루에서 삼 일 정도 요렇게 지금 굉장히 근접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그럼 이제 이 상태가 왔다라는 건 뭐냐면, 어, 앞으로 비트코인이 올라갈 텐데 사실 이제 윗방향 보고 그냥 계속 가져가도 된다. 단타 안 치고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올 거다. 이게 하나고, 두 번째는 알트 시장. 알트 시장도 이제 본격적으로, 어, 상승을 주기 시작할 건데, 아무리 못 간다고 하더라도 이게 주 단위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원래는 제가 이제 보는 거는 최장 한 달 이상, 수개월 정도 좀 보고 있는데, 몇 개월 정도 일단은 알트 시장이 좀 좋아질 수 있다.
정 아무리 못 간다 그래도 최소한의 몇 주 정도의 시세는 나와줄 수 있거든요. 알트 시장이. 그래서 지금은 맞물릴 수 있는 포지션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시장 쪽으로 수급이 몰리더라도 알트하고 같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많이 높아졌어요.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자, 그거를 일단은 우리가 중시하고 어, 좀 대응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에요. 그죠? 칠월 삼일, 삼일 월요일인데 얘를 이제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자, 이제 요렇게 마감이 돼버렸습니다. 굉장히 잘 끝난 거예요. 비트코인 상태로는 저번 주 상승 후 조정, 조정 요 라인에서 윗꼬리 밑꼬리가 발생하면서 약간 흔들어대긴 했지만 굉장히 잘 끝났다. 자, 그래서 이제 포지션으로 놓고 봤을 때는 어, 오히려 상승 하락으로 따져준다면 상승 쪽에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거기에서 알트 상황하고 엮여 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어떻다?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런 구간에 아 다시 어, 같이 맞물려 있다고 좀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선이 있으면 지금 비트코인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요 선만 넘어가면 폭발할 것 같은데 요 서, 여기에 있고, 알트코인은 아직 요 정도에 있습니다. 알트코인은 요 정도에 있는데 반등 가능성이 높아요. 어, 비트코인은 지금 요 상태에서 뚫어줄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둘 다 비슷한 구간에는 들어왔다라는 거죠. 단기적으로 굉장히 짧게 봤을 때는 알트코인이 오늘부터 바로 좋아질 거라고 봐요. 오전 뭐 오후까지 길게 좋아질지 밤까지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오늘부터 시세가 잡히는 부분이 뚜렷하게 나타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도 집중적으로 봐야 되고, 왜냐면은 비트 가는 것보다 알트 가는 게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속도감에 있어서는. 그렇기 때문에 비트를 넘어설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간당간당한 선 위치에서 모양새를 많이 나타내고 있다는 거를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 가지 뭐 발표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 이제 비트코인 시장 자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아직은 없다. 아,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인 방향을 두고 대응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팩트는 이제 이렇게 좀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제 종가가 좀 만들어졌는데, 어, 오늘 이제 아침 아홉 시가 되고 나니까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 부분이 좀 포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일단 봐야 돼요. 비트는 두 가지. 일 일에서 삼 일 요 사이에 변동성이 생기거나 아니면 이번 주 요렇게 정리를 좀 해드릴 것 같고, 알트코인은 오늘부터 지금 어, 이 전거 다 빼고 오늘 다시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은 두 가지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포지션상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 그래서 어, 저는 거의 끝날 시간이라고 봐요. 어, 끝날 시간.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럴까, 무서워서 뭐 다 팔았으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제가 조사한 분석한 내용대로 만약에 본다면 지금 요렇게 일, 이, 삼 번대로 흐름이 좀 잡히는 게 굉장히 앞으로 더 강해질 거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 좋은 쪽으로 보는 게 아니고 다 좋은 쪽으로 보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포지션이 계속해서 좀 진해진다는 거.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어, 하락에 대한 어떤 포지션, 강세 포지션, 밀리기 직전의 포지션이나 요런 흐름들이 아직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위험 부분보다는 시장을 좀 좋은 쪽으로 즐기는 게 좋겠다. 이 사이에서 대응만 딱 적절하게 준비를 하자. 내가 어떻게 준비하고 얼마에 팔 거고 뭐 얼마에 분할 매도하고 얼마에 분할 매수할지 요 정도. 그러니까 이제 뭐 비중 조절 정도나 아니면 목표가 선정 같은 거, 목표가 너무 멀리 말고 짧게 보는 거 하나, 멀리 보는 거 하나 해서 뭔가 구분을 해가지고 어, 변동사항을 좀 만들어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 아침 시작이 되면서부터 보니까 어, 엘프부터 해서 다 그 이하 코인들이 다 알트코인들로 시총이 낮은 애들이 많이 올라와 주고 있어요. 자, 이게 오늘 열 시, 아홉 시 이후로 계속해서 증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포지션으로 놓고 봤을 때는 향후 칠월 둘째 주에서 많게는 셋째 주까지 시장이 단기적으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알트코인이. 그 후에 일정 구간을 뚫고 올라가 준다면 더 폭발적으로 터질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비트코인하고 맞물린다면 더더욱 좋은 성과를 좀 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